이제부터 장마철이 시작돼 가지고 이 감자를 좀 캘라고 지금 캐고 있는데 현재 상태가 이렇습니다. 좀 씨알이 굵은 것도 있고 이렇게 자라다 만 것도 있고, 하여튼 오늘 여기 고랑에 쭉 있는 감자들을 다 캐야 되겠습니다. 큰 거는
오, 오.
이거 큰일 났다. 비 많이 온대요. 와, 이거는 많이 달리네. 지렁이 이런 게 많이 살아요. 땅이 좋아진다는데.
야, 여기 위치가 좀 안 좋네.
자, 이렇게 감자를 깨끗하게 씻고 껍질에 살짝 칼집을 넣어줘요. 그러면 나중에 까기가 쉽습니다. 쪄고 난 다음에 까기가 쉬워요. 이런 거 할 때 손들 조심하시고.
자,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찐게에다 감자를 넣어 가지고, 자, 이렇게 해서 찾아보니까 중불로 한 20분에서 30분 하는데 저는 중불로 뭐 한 25분 해볼게요. 자, 요래 놓고 자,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25분이 다 지났어요. 지났으니까 요거를 젓가락을 한번 찔러보고, 오, 잘 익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요러면은 뭐 찾아보니까 약불로 한 10분 정도 뜸을 들이주랍니다. 그럼 저 약불로 한번 뜸을 들이보겠습니다.
10분.
뚜껑은 살짝 열어주고, 자, 다 됐습니다. 야, 이거 내가 심고 캐가지고 이게 또 수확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쪄서 먹으려고 하니까 참 감개무량합니다. 칼집 내놓으니까 싹 벗겨져가 있네요. 아, 뜨거라. 감자 이거 뭐 뜨거운 맛에 먹는 거 알겠습니까? 원래 이거 감자는 소금에 찍어 먹는 게 맞다는데 저는 그래도 설탕을 포기할 수는 없네요. 좀 달달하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와, 맛있습니다. 이제 장난 아니네. 살아있다, 살아있어. 하나 다 주이소. 이 감자 자잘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감자 조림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씻고 있습니다. 이거 씻는 게 일이다. 씻는 게 일이야.
아, 이제 다 씻었습니다. 이거 진짜 거짓말하고 이거 알이 작아가 손에 잘 잡히지도 않고, 이거 씻는데 거의 1시간 걸리지, 1시간. 이제 싹 헹궈 가지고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요리 같은 거 모르겠어요. 뭐 잘은 못하겠지만은 이거 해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없더라고요. 자, 식용유 넣고 뭐 감자 넣고 이래가 뭐 슬슬 볶아줍니다. 슬슬. 자, 이제 한 5분 정도 이렇게 기름에 식용유에 이렇게 좀 볶듯이 했어요. 이제 살짝 익은 냄새가 납니다. 이제 뭐 간장하고 뭐 이런 거 넣어주면 돼요. 자, 간장 3큰술 넣고, 그 다음에 굴소스를 한 큰술 정도 넣으면 맛있다네요. 뚜껑도 안 따고 이거. 자, 굴소스를 한 숟갈 넣고, 올리고당입니다. 올리고당 3숟갈. 자, 이제 물을 뭐 적당하게 붓습니다. 자, 이래놓고 졸이면 돼요. 그럼 졸임이지 뭐. 살짝 매콤하기 위해서 땡초를 한 2개 썰어 넣을게요. 자, 거의 한 20분 정도 졸였어요. 이제 뭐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요 참기름 조금만 넣고 끝내기로 하겠습니다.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